삼 인 요거 주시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.
우와, 명장이다 이거.
오, 엄청 잘해요!
문어 이겨라. 저한테. 저희 떵땅이네요.
삼 인 요거 주시고요.
네.
사리 하나 추가할까요?
냉.
음, 당면살이 나갑니다.
아, 당, 아, 요거 나옵니까?
아, 아, 라면살이.
아, 라면 사리. 어, 그러면 요거, 요거 삼 인 주세요.
핑크 좋다. 얼굴도 창백하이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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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여드름 다 나온다, 이거. 없애라, 여드름.
그, 그거 할게. 그, 이미지 메이킹 그, 있거든, 그, 어플.
여드름 없애.
어.
이렇게, 이렇게, 이런데 다 없애.
어, 어,
네, 양념 따로 남았고요.
예. 깔끔하네요.
예. 요거 직화용기라서 요거 채로 그대로 불에 올려서 끓여 드시면 됩니다.
예. 아, 그러니까 요, 요, 요 냄, 일회용 냄.
예, 요거 그대로 냄비 따로 안 부으셔도 되고 그대로 올려서 드시고, 예, 버리시면 됩니다.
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잘 먹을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또 올게요. 예, 감사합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. 어. 부대찌개 샀다, 얘들아. 어, 대박. 이거를 요 안에다 놔야 되겠다. 바닥에다. 바닥에 놔두는 게 낫겠지? 차 움직인다, 이제.
이제 출발이에요?
이제 또 가야지. 안전벨트 단디매. 안녕하세요, 떵땅이네입니다. 오늘은 캠핑카를 타고 울산 울주군 간절곶에 갑니다. 동해안에서 맨 먼저 떠오르는 해를 볼 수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주위에 있는 울산 지역의 진하해수욕장, 서생포 왜성과 함께 새로운 명소로 인기를 얻으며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있는 곳입니다.
하지마. 너무 간지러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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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을 못 쉬겠어. 너 나중에 내가 높아진다. 아, 아, 나.
동체야, 리아나 근데 다치라 조심해.
아빠 그거 호지 줄게요.
잠깐만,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.
음, 삼, 육,
음, 음, 아, 맵다.
망망망망. 바나나가 새콤새콤 까까까 이 보통인데
그냥 물이 따가운 느낌이랄까? 찬밥이야. 그래서 맛있어. 뭐라. 식은 밥.
이거는 아예요. 한글
응, 소세지 건져.
한글
여기는 팽이버섯이 없네.
응.
음,
아이야 그냥 아이야 거.
이건 십 점 만점에 십 점. 음, 난 사 점. 그럼 이십 점이라는 뜻이네. 아니다. 십, 십 더하기 십은 이십이잖아.
이게 어떤데 맛이 이거 맵나?
난 일에서 십에 가면 사.
애들 먹길래 고춧가루가 맵네.
더 다졌으면
한 숟가락만 넣고 사리곰탕 스프를 넣었어야 됐다.
그럼 십사네.
나도 쎄쎄쎄 딸기 딸기라.
어머?
이름을 찾았더래요.
네.
샤바 샤바
설거지 하고 놀러 가자. 진짜 멍멍이가.
샤바
뭐 할 건지?
이게 나이고
물에 말고?
어떤 거 봐라고?
보석 찾았어요, 보석.
이거 위에 봐봐 초보 치즈 있어.
보석. 보석. 아, 보석.
어?
바닷가로 갈 겁니다.
호박이 어디 있는데?
이 야구공이야.
야, 동태야, 이제 봄이 올라고 초록색 이파리들이 올라온다.
어, 엄마, 여기는 완전
엄마 여기 있네요.
맞지? 어, 여기는 봄이 오고 있었네.
초록색이야. 동태야, 너한테. 정말. 띠!
밟아줘야 잘 태어난다, 얘들아.
아, 그래?
어, 마사지, 마사지.
아우, 됐어.
마사, 그거는 감정을 좀 너무 실은 거야, 리아나.
<laughs> 여기 분명 한
<laughs> 리안이. 좀 그거는 감정을 너무 실은 거야.
와.
너무 높았어요.
어, 쏘리.
내 키보다 훨씬 더 높아요.
오케이, 쏘리. 옳지.
좀만 더 뒤로 와. 아니. 강노세 선수, 강석창 선수 던집니다. 강노. 아, 갔습니다. <laughs> 뭘 보죠?
나도 할 거야.
어?
뭐 강미한 대원이 가야지 가. 나도 거기로 가고 싶어.
우와.
나도 미역 춤추는 거 보러 가고 싶어.
우와, 명작이다 여기.
감기 걸린다니까.
명장?
나도 진짜 너무 들어가고 싶어.
명장, 명장, 명장.
명당.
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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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같이 들어갈까? 난리 난다. 어머나.
그렇지.
생각도 난다.
응. 와우, 엄청 잘해! 우와! 야! 크라켄! 와우, 힘 봐라!
아, 미치겠다. 잡아라.
아, 저, 저, 저.
우와!
알았어, 알았어.
와!
득템, 득템.
와, 이거 어떻게? 와, 미치겠다.
안녕?
어, 눈 봐봐. 노란색이다, 얘들아.
자고 있는 거 아니야?
대니야, 내가 이거 좀 잠깐 우리 브리핑 좀 해볼게. 어떻게 했냐면 여기 앞에 커피집이 있어. 커피집 가가지고 네가 커피를 마시면서 먹고 나 먹고 생긴 그 테이크아웃 그 플라스틱 잔에다가 얘를 넣는 거야. 바닷물과 함께
빨리 와. 어, 어.
하고 돌려.
돌멩이랑 같이.
그 씻어야죠, 커피를.
그리고 그렇지, 씻지. 씻고 나서 근데 대신 집에 들어오고 가진 않을 거야. 얘는 집이 바다니까 바다에
아.
아, 어, 그, 자꾸 그 쫄타 하지 말고 가자.
풀어줘야지.
저기 가서
가자, 가자.
일단 가자.
아, 진짜 대박인 것 같아.
그러니까 경사다 경사.
경사 났네요, 진짜. 자, 문어를 잡았습니다, 여러분.
이거 저 잡았는데 리안이도 한번 들어봐봐.
아니요, 싫어요.
그럼 가자.
무서워요.
응. 나는 안 무서웠는데 니랑 엄마랑 너희가 고함 지르는 소리 때문에 더 놀랬다. 뒤에서 자꾸 고함 질러 피니까.
무서운 게 아니라 놀랬어요.
응, 응.
문어 이겨라, 문어 이겨라. 아, 문어예요, 낙지예요?
문어 문어
낙지.
문어.
낙지.
그렇게.
아, 저한테. 아, 아빠 뜨거워. 아, 물이 너무 부족해요.
아니 아니 됐어.
아,
좀 잘 닫아야 돼. 오케이.
아,
꼭 닫아야 돼.
아, 알겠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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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동생아.
어, 여기다 담아. 여기다 담아줘.
여기도 있다, 리아라.
아, 먹네, 먹네, 애가.
안 먹는다, 안 먹는다, 안 먹는다.
뭐, 먹으려고 하네요.
아, 왜?
싸우려고 하는데?
살아났나 문어.
어.
나의 봐봐봐. 나의 많이 무서워. 나의 이렇게 무서워하는 거 처음 본다.
아, 물 좀만 더 넣어줄까?
아니야 아니야 됐어, 충분하다.
바다 도망가려고 안 하더나.
어, 아빠가 계속 잡고 있었어.
울고 있는 거 아니야 저 지금? 문어?
왜 그래?
콧물 나왔나?
감기가.
나는 문어.
어, 아빠 여기 거미줄 같은 게 여기 보이세요?
네가 잡았나?
아니요. 아빠요.
맞나?
네.
아, 아빠 능력 있네.
네.
문어야?
저희 떵땅이네요.